무상침심비면법 백천만금난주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지난 오마라한마라다오마라한마라다오마라한마라다법회인입분 제1 여시함은일시불제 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 비구중 천이백오십인구 이시세준 식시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한지언처 반사월 수입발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 제2 시, 장로, 수보리, 제대, 중중, 죽종, 자기, 편단, 우견, 옷을 착지 합장, 공경, 이백, 불런 희우, 세존, 열애, 선, 호년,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예, 발란, 욕, 따라, 삼맥, 삼보리, 짐 응, 우나, 주우나, 항복, 기심, 불언 선제, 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열애, 선, 호년, 제보살 선부쪽, 제보살 여금, 제청 당위, 여설, 선남자, 선예, 발라, 안영따라, 삼맥, 삼보리심, 응, 여시, 슈 여시, 항복, 기심, 유연세전, 원여용문, 대승, 정종, 분, 제삼, 불고, 수보리, 제보살, 마 사, 응, 여시, 항복, 기심, 소유, 일체, 중생, 지류 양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생, 약무세, 약유상, 약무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아계 영이, 무여열반이 멸도지, 여시 멸도, 무량, 무수, 무변 중생, 실무 중생 등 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 무주분, 제사. 부차, 수보리, 보살, 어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양, 미초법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보시, 기복덕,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호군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유상어어군 가사량부 부야세존 수보리보살 무주상보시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보살 당흥여소교주 열이실견분제오 수보리 어유나 가의신상견열애부 부야세존 불가의신상득견열애 하이고 열의소설신상 즉비신상 불고 수보리 범서 위상 개시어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 열애 정신 희유 분재유 수보리 백불언세이 촌 파유 중생 등문 여시 언설 장구 생실 신부 불고 수보리 막작 시설 열애 멸루후 오백 세유지계 수복자 어차 장구 능생 신심 이차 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2불, 3, 사 5불, 이종성근 2여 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군, 에지 1년생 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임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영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약취법상, 즉차가인 중생수자, 아이고, 약치 비법상 즉사가 한 중생수자. 시고 부릉치법, 부릉치 비법. 이시우고, 열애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사항 비법. 오등무설분제 7. 수보리 어유나, 열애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야. 열애유소설법이야. 수보리연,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안역따라 삼맥삼보리. 명무유정법, 열애가설. 하이고, 열애소설법계, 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의자 일체현성, 개의무위법, 이웃차별. 의법출생분제 8. 수보리 어유나 약인만 삼천대천세계칠구, 이용보시, 시인소득법도 영이다구수보리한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구 열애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내지사구계 등 위타인설 기복승비. 하이고, 수보리 일체제불, 급제불, 안역따라 삼맥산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제구. 수보리 어윤나 수다원 능작시녀 마득수다원 가부. 수보리연 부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 임묘, 이무소위. 불입색상양 미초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담 능작시념 아득사담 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사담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명사담 수보리 어유나 남 능작시념 아득안함 가부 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안함 명이불래 이실무불래 시고명안함 수보리 어유나 아란 능작시념 아득아란도부수보리언 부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명아란 세존 야가라한 작시녀 마드가라한도 즉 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삼매인중 최위 제일시 제일이요가라한 세존 아부작시녀 마시요가라한 세존 아약작시녀 마드가라한도 세존 즉 불설 수보리 시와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행 이명수보리 시와란나행 장엄정토분 제1 불고수보리 어유나 열애석재 연등불서업법 유소득부 부야세존 열애재 연등불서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유나 보살 장엄불토부 부야세존 하이고 장엄불토자즉비장엄심형장엄 시고수보리 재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정정심 부릉주색생심 부릉주성향미접법생심 응무소지 이생기심 수보리 비어 유인, 신여 수미사나 어이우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언 심대세존, 하이고 불살 비신 신양대신, 무이복 승분, 제11. 수보리 여항아 중소유사수 여시사 등 항아 어이우나 시제항아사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단제항아 상담우사 항기사 수보리야금실련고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불고수보리약 선남자 선녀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에등 위타인서 이차복덕 승전복덕 존중 정교분제12부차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 사국에등 당지차처 일제세간 천인아수라 계음공양 여을탐며 항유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체, 상제일, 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이육을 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제13. 이시수보리, 백불언 세존, 당하명, 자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수보리시경, 명이, 금강, 반냐, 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살 반냐, 바라밀, 즉비, 반냐, 바라밀, 심영받냐바람일 수보리 어유나 열의 유소설 법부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열의 무소설 수보리 어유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수보리 재미진 열의설 비미진 심영미진 열의설세계 비세계 심영세계 수보리 어유나 가이 3 0이상견 열의부 부야세존 불가이 3 0이상득견 열의 아이고, 열애설 30 이상, 즉, 1 10 이상, 10형 30 이상. 수보리, 야교, 선남자, 선녀인, 이양아, 4등, 신명보시, 약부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 사국개 등, 위타인설, 기복신다 이상, 정멸분지, 14. 이시, 수보리, 문설시경, 심여, 지체로비의 200불안, 희오세존 불설, 여시, 심신경전, 아종, 성내, 소득, 기한 미증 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지제일 희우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 시비상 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혜수지 부족인난 약당내세 후5 0 0세 기후 중생 등문시경 신혜수지 시인 즉위제일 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의자아상, 즉시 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 비상. 하이고이 일체 재상, 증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어시. 약부인, 등문시경, 불경, 불보, 불레 당지시인, 심이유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 바람일 즉비 제일 바람밀 심형 제일 바람일 수보리 인욕 바람을 열애설 비인욕 바람을심앙 인욕 바람을 하이고 수보리 여화석이 가리왕 할철 신체, 아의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 왕석 절절 지혜시 약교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응생진한. 수보리 운양가거오백세 자기인욕선인 어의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보살 응리일체상 발란욕따라삼락삼보리심 부릉추색생심 부릉주성향미축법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이비주 시고 불설보살 신부릉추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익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래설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진어자 실어자 여어자 불강어자 불이여자 수보리, 열애소특법, 차범, 무실, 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 법, 이행보시, 여인님, 맘, 증문소견. 약보살, 심불지법, 이행보시, 여인님, 옥, 일강, 명적, 견, 종종세. 수보리, 당내지세, 약유, 선남자, 선녀의, 능어, 착용, 수지, 독성. 즉이, 열애, 이불지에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득성치, 무량, 무병공덕. 직영공덕분, 제15. 수보리 야규 선남자 선녀인 초일분 이항하 4등신보시, 중일분 부이항하 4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 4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원껏 이신보시, 약부위인 문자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필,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 언지 시경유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병공덕, 열애 위발대승자설 위발재상승자설, 야교인 능수지 독성 광의인설 열의 실지시인 실견시인 개특성치 불가량 불가침 무유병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단 열의 안욕따라 삼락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야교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직거차견불농청소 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야교차경 일제세간천인나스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이시탁 개음공경 장례위와 이재하양이 이상기처. 능정업장분재16. 부차 수보리 선남자 선녀인 수지 독성작용 야귀인 경천시인 선세제업 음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구. 선세제업 주기소멸당득간역 따라 삼막삼불리 수보리 안양가거 무량아승지가오 연등불전. 득지 8 0 4천만원 나유타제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우말세 능수지 독성차용소두공도어화소공양제불공도 백분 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 유소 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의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용소두공도아야 구설자 호교임문 심직강라 호의 불신 수보리 당치시경이 불가사의 가보역 불가사의 국경 무화분지의 십칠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녀인 발안욕따라 삼략삼보리심 우나옹주 운하항복기심 불고수보리 약선남자 선녀인 발안욕따라 삼략삼보리심자 당생여시심 아음멸도일체중생 멸도일체중생이이 무유일중생실멸도자 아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임상 중생상 수자상 즉 비보살 소의자 수보리 실무예법발안욕따라삼명삼보리 심자 수보리 어유나 열애어 연등불소유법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부 부야세존 여하의 불소설이 부여러 연등불서 요유법득 안욕따라 삼명삼보리불언여시여지 수보리 실무유법 열애드 간용따라 삼각삼불리 수보리 약유법 열애드 간용따라 삼각삼불리자 연등불 즉불 여하수기 열애세 당득작불호석가문니이실무유법득 간용따라 삼각삼불리 치고 연등불 여하수기 작시한 열애세 당득작불호석가문니 하이고 열애자 즉재법 여의, 약유인한 열애드 간용따라 삼각삼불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드 간용따라 삼각삼불리 수보리 열의 소득 안용따라 삼락삼보리 어시중 무실무어 시고 열애설일체법 개시불법 수보리 소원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명일체법 수보리 비어인신장대 수보리연세존 열애설인신장대 즉이비 대신 심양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원 아당멸동 무량중생 즉 불명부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위법 명의보살 시고불살일체법 무아무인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약시연 아당장엄불도시 불명보살 아이고 열애설장엄불도자 즉비장엄 심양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무아법제 열애설 명진시보살 일체동감문제 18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유간부 여시세전 열애유유간 수보리 어유나 열애유천안부 여시세전 열애유천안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해안부, 여시세전 열애유해안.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 법안부, 여시세전 열애유 법안. 수벌이 어윤나 열애유 불안부, 여시세전 열애유 불안. 수벌이 어윤나 여항아 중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전 열애설시사. 수벌이 어윤나 여일항아 중소유사 유여시사 등항아. 시시항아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영의다부 신다세존 불고, 수보리, 이소, 국토, 중, 소, 유, 중생, 약간, 중심, 열애, 실지. 하이고, 열애설, 제신 개위, 비심, 심형, 위신. 소이자, 수보리, 과거, 신불가득, 현재, 신불가득, 미래, 신불가득. 법계통합은 제19. 수보리 어유나 약이만 3천 대천 세계 질보 이용보시 시인 20년 득복다부여시세존 차인 20년 득복신다 수보리 약 복덕 유실 열애불살 득복덕다이 복덕무고 열애설 득복덕다 이색 이상분제 20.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부야세존 열의 부릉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열애설 구족색신 즉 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벌이어유나 열의 가의 구족재상견부 부야세존 열의 부릉이 구족재상견 하이고 열애설 재상구족 즉 비구족 심형재상구족 비설소설분제2일 수보리염 물리 열의작시념 아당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기원열의유소설법 즉이 방불 불롱해야 소설고 수보리설법자 무법가설 시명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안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중생자 열애설비중생 시명중생 무법 가득분, 제22. 수보리 백0 0 세존 불득 안욕 따라 삼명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 안욕 따라 삼명삼보리, 내지 무유소법 가득, 심형 안욕 따라 삼명삼보리. 정심행선분 제23. 부차 수보리 십억평등 무유고와 심형 안욕 따라 삼명삼보리, 이무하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 선법, 즉득, 안용, 따라, 삼명 삼보리, 수보리, 선 선법자, 열애설, 즉비, 선법, 심형, 선법 복지 무비분제 24 수보리약, 삼천대천, 세계중소유제승이산항 여시등, 칠보치, 유인, 지용보시약, 인이자 반냐, 바람일 경, 내지, 사무국의 등, 수지적성 위타인성, 어전복도, 백분불급일 백천반억분, 내지, 산수비유소, 불능급 하무소화분제 25. 수보리 여인다 여등물이 열애작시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시념, 아이고 실무유 중생 열애도자, 야교 중생 열애도자, 열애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열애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 범부지인, 이위와 수보리 범부자 열애설 즉비범부, 심양범부. 법신 비상 분제 26. 수보리 어윤나 가이 30 이상 관열해부, 수보리 연 여시여시 30 이상 관열해. 불은 수보리 약이 30 이상 관열해자 전륜소황 즉시 열해. 수보리 백불은 세존 여아해불 소설이 불이20 이상 관열해. 이시세존 이살계연, 약이 색 견하 이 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릉 견열해. 무단 무멸분 제27. 수보리여약작신념 열애 불이 구족 삼고 득 안욕 따라 삼명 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열애 불이 구족 삼고 득 안욕 따라 삼명 삼보리 수보리여약작신념 발라 안욕 따라 삼명 삼보리 심자 설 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발라 안욕 따라 삼명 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불수 불탄 문제 28. 수보리 약보살 이만 항하 사등세계칠보 지용보시 약부윤치 일제법 모아 특성어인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아이고 수보리 이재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부0세촌 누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보살 소자복덕. 구릉탑장 15살 불수복덕. 위적정분제29. 수보리약있는열의 양래, 약고, 약자, 야가, 시인, 브레아, 소설이. 아이고, 열의자 무소, 종래 영문소, 고고명, 열에 1합 이상분, 제30. 수보리약, 선남자, 선녀, 이 삼천, 대천, 세계, 최임이신, 어이나 심의진중, 영이다구 수보리언, 심다세존. 아이고, 약심, 미신중, 실유자불측불설 심의진중. 소의자, 불설미진중 즉비, 미진중 심양, 미진중 세존, 열애소설, 삼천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신류자, 즉시 일합상, 열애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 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남범부지인 탑작기사, 지경불생분지3 3일 수보리 약인원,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보리, 어유나시인해아 소설이 부야 세존, 시인 불의 열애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시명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란옥 따라 삼명삼보리, 심자오 일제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소음법상자 열애설 즉비법상, 시명법상, 응아비신분, 제32. 수보리 야교인 이만무량 아성지세의 계칠보 지용보시 야교선남자 선예인 발보살 신자지어작경 대지수지사국의 등 위인연설 기복승비 운하위인연설 불치어상 여여구동 하이고일체유입법여몽한포영여러영여전응작여시간불설시경리장로수보리흡제비구비구니우바세우바이일체세간천인아수라문불소설계대한의 신수궁의 금강반야바람일 원이자공도 보급월지 아등여종생당승등락구동견부량수개홍선볼도